원곡 가수 잊게 만드는 정성호의 레전드 모창 TOP4.
전하고 쓸쓸한 때 내가
꿈을 안고 왔단다. 아니가 왔단다. 슬픔도 괴로움도 모두 모두 비켜라. 안 되는 일 없단다. 아, 노력하면은.
장기하고 싶으면 얼마든지 해. 난 부럽지 않아. 전혀 부럽지 않아. 네가 장기할까 내가 장기할까. 둘 중에 하나는 장기하가 아니겠지. 짜증나겠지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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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가 나로 살아봤잖아? 아니잖아. 내가 너로 살아가는 거야? 아니잖아.
내 곁에서 함께 했던 날보다 그걸로 됐어. 나를 완전히
배울 수 있었던.